오늘도 즐거운 에픽 라이프. 일단 아딘 받고 생각한다.
모두의 힘이 나와 함께해.
감히 가로막는 거냐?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달토끼로 페이라이스 억제하고 자로엘 호위로 버티자.
새로운 시련이
어라?
간려.
뭐 하는 놈이지? 누구세요? 아, 언젠가 본 것 같은, 전혀 기억 안 나네.
내가 있는 한 괜찮아.
그치만 이젠 방심하지 않는다.
싫어. 저를 기다리셨나요?
여흥을 즐겨볼까?
아딘 후열로 지켜.
무능하고 어리석.
야, 너이스 못 쓰잖아.
맹세의 자녀. 내 부름에 응답하라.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저저저 자로엘.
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
여기선 템포 올려서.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음, 명제 경갑이라는군요. 이러고 싶지는 않았는데.
어차피 지오 저주 달았으니 혈카한테 삼스 쓰자.
삶은 고통이죠. 제가 끝내드리겠어요.
그렇지, 불사 지웠고.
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
게임 끝났죠. 불사 없는 혈카 잘 가시고. 암속성 뚝배기를 찍어버리는 비기 에이엑스 칼리보.
눈치차렸을 때는 나 있을 거야.
야, 왜 이리 튼튼한데?
제가 되어
반격은 또 뭐고?
기사는 싸울 때를 아는 법.
아냐, 혈카 저항 없는 거 확인했잖아. 일단 기절 넣고.
맹세의 무게를 깨닫게 해드리죠.
야, 아비게일한테도 저항 못하던 놈이.
戦 うなら銃がいいです。
이건 아니지. 멘탈 잡자. 그나저나 뭐 하시는 분이죠?
逃がすわけにはいかないの。
누가 권총을 그렇게 써?
私には守るべき人がいるから。
저항? 뭐야, 효과는 모르겠지만 별거 없네.
다음 상대는 누구지?
어라, 뭐냐 이건.
과연
근데 무적이라 삼스 안 쓰고 버프 날렸죠. 페이라도 평타 칠 테고. 아이고, 기절 먹었네.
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
지오 수면.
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
혈카 마무리하고. 야, 빗나간 뭔데?
目的のためなら。捕らえた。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아픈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더 강해졌어요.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
삼스 버틸 수 있을까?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괜히 혈카 반격각 주지 말고 지오 수면. 그렇지.
죽는 게 소원이라면
응? 무슨 일이죠?
지오 재워두긴 했지만 혈카 치긴 싫은데.
피의 본능이 함께하기를.
행계증까지 야미.
내가 있으니 안심해.
지오부터 처리해.
다음 상대는 누구지?
와라 괴짜 혈카.
제가 되어
速やかに終わらせます。はっ。
저를 기다리셨나요?
호크아이는 별거 없고. 아, 반격 겁나 잘하네 진짜.
과연 하룻강아지 주제.
행계 땡기면서 아딘 공증 주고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 저런 흉계로군요.
무능하고 어리석구나.
평타나 쳐 자식아.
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
페이라 삼스 돌았으니 바로 처리해.
빈틈 발견!
물러서라.
準備完了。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다 베어버릴 수밖에.
소울번 쓰려고 삼스 아낀 거구나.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
괜찮아, 달토낀 할 거 다 했어.
제가 되어 이러고 싶지는 않았는데.
와, 겨우 살았.
쉽지 않죠? 그러니까 포기하세요.
야, 너도 반격이냐? 아비게일 아직 패시브도 못 터뜨렸는데 반격 맞고 허무하게 가냐?
모두의 힘이 나와 함께해.
그치만 게임은 내 승리다.
꺾이지 않는 의지로 단칼에 면하겠어.
비기, 에이엑스, 칼리버. 잘 가라.
戦うなら銃がいいです。
진짜 악질 고인물이었다. 끝까지 뭐하는 앤지 모르겠.
あとは私が片付けます。
응, 최후의 바람.
手を伸ばすのは私だけで十分です。
멀리 안 나갈게. 잘 가시지. 야, 야, 이건 아니잖아.